자, 오랜만에 또 마늘밭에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 육쪽 마늘인데요. 예, 홍산 마늘 아니고, 예, 이 서산 육쪽 마늘이에요. 예, 재래식 지금 재래종자로 해서 육쪽 마늘을 지금 키우고 있고, 이제 수확 시기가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잎이 조금씩 노랗게 이제 변해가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마늘 키우는 것도 계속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아침에도 이제 마늘쫑들을 좀 뽑았어요. 이렇게 보면, 예, 마늘쫑 뽑은 자국이죠. 이렇게 이제 눈에 보이는 마늘쫑들은 이제 뽑아서 영양분들이 이제 뿌리로 가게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 지난주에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따로 지금 관수는 안 해주고 있고요. 이제 캐기 직전까지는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예, 보통 육쪽마늘 수확 시기가 한 6월 하지 전후로 보통 뽑잖아요. 그래서 6월 중순 정도에 이제 수확을 하는데, 지금부터 이제 알이 굉장히 굵어질 겁니다. 예, 지금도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알이 이제 막 차고 있는데, 몇 개 캐봤더니, 예, 아직은 알이 짱짱하게 들어있지 않아요. 한 2주 정도만 더 있으면 굉장히 이제 짱짱하게 이제 찰 것 같고, 여기저기 오다 가다 보니까 흑색 썩은병, 또 잎이 아주 새까맣게 타들어가는 거 있죠. 검은색으로. 예, 그러면서 이제 이 마늘대가 아주 말라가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들을 많이 봤는데, 예, 저는 다행히 그런 증세는 없습니다. 예, 올해 좀 마늘 수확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워낙 지금 기후가, 예, 고온 현상이 이제 심해서 저는 아예 난지형 마늘은 아예 안 심어요. 지금은 난지형은 심어도 수확량도 별로고 굉장히 키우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 한지형 마늘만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기온이 올라가고 막 그러니까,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벌마늘도 조금씩 생기는 것들도 있고요. 예, 이게 보시면 이런 것도 그래요. 자, 마늘종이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옆구리에서 터져요. 이렇게 옆구리에서 터져 가지고, 예, 이거 요런 게 있고, 아예 또 어떤 것들은 이 밑에서 막 터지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 뭐 이런 것들은 어떤 영양이 좀 과다하거나 뭐 그런 경우에 이제, 그런데 이런 것도 저는 이렇게 가운데 터가지고 이걸 이렇게 잘라줍니다. 예, 이렇게 잘라줘야 영양분이 이 밑으로 가요. 예, 안 그러면 여기서 터져버리면서 굉장히 이제 캘 때 되면은, 예, 그 벌마늘이 생기거나, 예, 아니면 또 마늘이 작거나 이런 현상이 있거든요. 자, 이제 마늘종이 뽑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끊어지는 것도 있고 그런데 뭐 상관없습니다. 예, 좀 비가 안 오니까 마늘종도 잘 안 뽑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막 올라오기 전이거든요. 근데 올라오기 전까지 기다리면 너무 늦으니까 저는 이렇게 좀 보이기만 해도 이렇게 뽑아 버리는데, 예, 그러면 확실하게 좀 이 뿌리 쪽으로 영양분이 갑니다. 그 차이가 굉장히 커요. 요 마늘쫑 뽑느냐 안 뽑느냐의 차이가 육쪽 마늘은 특히 알 크기가 굉장히 지금 시기에 큰 차이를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마늘쫑을 이제 뽑아서 뭐 먹거나 버리거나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은 이제 저는 농약은 더 이상 안 해줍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농약을 좀 해줬거든요. 살균제, 살충제. 이 마늘쫑 부분에 이런 데 보면요, 개미가 막 파먹기도 하고 또 어떤 뭐 나방이나 나비 같은 거 애벌레들 까가지고 막 파먹고 그래요. 그래서 마늘쫑도 막 벌레 먹고 마늘 대도 막 벌레 먹는 현상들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살충제, 살균제 조금씩 해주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제는 물도 안 줄 겁니다. 저는 이제 물도 안 주고요. 이제 알로 모든 영양분들이 다 가게끔 할 거고, 자, 이제 마늘 수확할 시기는 많이들 이제 아시겠지만 보통 이렇게 이제 마늘대가 있으면 한 3분의 2가, 예, 3분의 2가 이제 다 시들어갔을 때 캐라고 그러죠. 예. 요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잎이 말라가고 있는데, 캘 때가 되면은 마늘이 이제 막 말라갑니다. 마늘대가 한 3분의 2 정도 말라갔을 때 그때가 이제 가장 캐기 적기고요. 예. 그때 정도 캐야 마늘도 짱짱하고 저장성이 좋습니다. 마늘을 일찍 캐면요, 안에 껍질이 굉장히 굵어서 그 말려도 알이 작고 또 저장하기가 굉장히 저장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마늘은 최대한 땅에서 캘 수 있을 때까지 버티게 한 다음에 짱짱하게 됐을 때 그때 캐서 햇빛에 좀 말려 가지고 그 균을 좀 뿌리균을 다 죽이고 그 다음에 널어서 처마 밑에 같은 데 널어 놓으면은, 예, 굉장히 오래 갑니다. 올해 지금 뭐 마늘 여기저기 뭐 많이 심고 또 잘 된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정말 그런 병에 걸려 가지고 뭐 어렵게 키우는 데도 많이 봤고요. 또 이 냉해를 입어서 또, 예, 망치는 경우도 봤고, 이런 마늘 정도를 이렇게 저도 계속 보면서 다닌다고 하는데, 이런 거 그냥 놔두면 이런 애들은 대가 짧잖아요. 지금 뽑아도 늦은 거긴 한데 이렇게 좀 마늘종을 뽑아주면 그나마 그래도 대 쪽으로 이제 안 가고 이 뿌리 쪽으로 이제 영양분이 집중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마늘종을 뽑아주는 거고요. 그동안 이제 뭐 그 복합비료라던가 NK 복합비료 이런 거 이제 많이 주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비료를 주면 안 됩니다. 예, 비료를 안 주면 안 되고, 이런 마늘쫑 제거나 풀 제거, 예, 이런 데 이제 풀 났으면 풀 제거 해주고, 앞으로는 이제 한 짧게는 2주, 예, 길면 3주 이제 자연에 맡겨서 이제 수확할 때까지 이제 잘 여물게끔만 이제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찍으면서도 보면요, 이렇게 마늘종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쭉 뽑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끊기는 애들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이걸 끊어버려야 요 마늘종으로 가는 걸 방지합니다. 자, 요것도 제가 벌마늘처럼 옆에 이제 생겨가지고 아까 아침에 따준 건데, 예, 이렇게 해줘야 이 밑에 뿌리 쪽으로 이제 가죠. 알이 이제 커지게. 지금 이제 막 알이 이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요게, 예, 아직도 멀었어요. 한 2, 3주는 더 있어야 이제 요게 이제 여물게 될 거고, 그때까지 이제 죽지 않길 바라야 되죠. 예, 워낙 지금 뜨거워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 마늘이 참 생각보다 키우기가 어려워요. 이 병충해도 많고, 예, 특히 이제 균들 때문에 초반에는 뿌리 썩은 병 때문에 고생하고, 예, 또 한참 크다 보면은 잎이 이제 잎마름병, 잎이 단순하게 마르는 게 아니라 검게 타들어가는 또 이제 막 그런 썩은 병 같은 거 걸리면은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이제 막 퍼지거든요. 예, 그러다 보면 이제 수확량이 떨어지죠. 알도 작아지고 생각보다 이제 잘 안 크니까. 이제 마늘 이제 수확 시기가 언제냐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느 기간에 딱 하는 게 아니고, 마늘대가 한 3분의 2 정도 말라갔을 때 그때 캐는 게 가장 베스트고, 예, 그때까지는 이제 물을 안 주는 게 제일 좋고요. 너무 또 말랐으면 조금은 줘야 되는데 질척하게 줘서 마늘 뿌리가 썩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안에 있는 수분 갖고 얘네가 충분하게 이제 여물어 가게끔 하는 게 이제 좋고요. 왜냐면 이 대가 자라게 하는 게 아니고 뿌리 쪽으로 이제 수분과 영양분이 이제 집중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 해야 되고, 마지막 점검할 것들은 마늘종이 지금 한참 나올 시기이기 때문에 마늘종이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보고, 또 위로 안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옆에 이제 생기거든요. 요런 애들 못 보고 그냥 지나치면요, 이 옆에서 터지듯이 이제 계속 큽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저는 이제 옆에서 이렇게 따주는데, 이렇게 끊어만 놔줘도, 예, 끊어만 놔줘도 이제 이 마늘종 저기, 그렇죠, 이 주화 쪽으로 이제 영양분이 안 가기 때문에 마늘대 쪽으로 최대한 이제 영양분이 가게끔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 나비 날아다니고, 이 나비들이 이런 데다 알 까고 그러면서 애벌레들이 이제 이런 거 막 갉아먹고 그래요. 예, 참, 그런 병충해가 고추도 그렇고, 항상 이게 그냥 유기농으로 키워 먹는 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요것도 옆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거 끊어주고, 이런 건 아마 제가 조금 비료를 조금 과다하게 줘서 옆에서 터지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벌마늘 되기가 좋죠, 저런 것들은. 예. 특히 이제 난지형 마늘들이 이제 벌마늘이 많이 생기는데, 이런 육쪽 마늘들도 옆에서 터지는 애들은 꼭 끊어줘야 벌마늘이 안 생기고 뿌리 쪽으로 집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아직도 마늘쫑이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왔다 그러면은 10종 8구 이렇게 보시면 이것 봐요. 옆에서 놔두면 위로 올라오긴 할 텐데 그때 되면 이제 캐야 될 때라서 그때 되면은 이미 이제 영양분이 끝나죠. 이쪽으로 다 가니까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마늘 이제 1년 농사한 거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아마 다음에 이제 제가 수확할 때쯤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육쪽 마늘을 그래도 그나마 올해는 잘 키워온 것 같은데, 예, 갈수록 마늘 키우기가 어려워서 올해 마늘 가격 어떨지 모르겠어요. 예, 한참 지금 이제 수확을 남부지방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마늘도 이제 외국에서 수입한다고 그래서 가격이 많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고, 그런데 아무래도 육쪽 마늘은 계속 비싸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올해는 냉해 입은 것도 많고 병충해도 많고 그래서 여기저기 제대로 잘 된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자, 또 다음에 또 계속해서 또 수확할 때쯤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